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오늘은 봄, 여름에 매기 좋은 요 네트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실은 더 패브릭랩의 코튼코드라는 실 중에 소프트 핑크 컬러를 사용을 할 거고요. 바늘은 12mm짜리 왕코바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튼코드 사용을 하실 때는 실 딱 받으셨을 때 요 실 끝이 여기 이렇게 겉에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떼서 실을 이렇게 쭉쭉 당겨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띠지 풀르지 마시고 겉에 붙어 있는 실을 떼서 이렇게 당겨서 사용을 해주세요. 우선 가방 바닥을 만들 건데요. 바닥 만들 때는 매듭으로 시작을 할게요. 자, 요 만들어진 매듭의 고리 안으로 바늘을 넣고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을 떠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사슬은 우선 짝수로 개수를 떠주시면 됩니다. 저는 18개를 뜨도록 할게요. 사슬은 요 바늘 등으로 실을 감아서 그대로 뒤에 있는 고리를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제일 밑에 있는 건 사슬이 아니라 매듭이고요. 그 위에 있는 큰 부위부터 개수를 세시면 돼요. 18개의 사슬을 뜬 다음에 여기서 깍두기 같은 기둥코의 역할을 하는 사슬을 한 개 추가로 떠주시고요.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제외하고 그 밑에 있는 사슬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 큰 부위 있죠. 요 오른쪽에 있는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끌어온 다음에 바늘에 고리가 하나, 두 개 걸렸을 때 한 번 실 감아서 그대로 두 개를 한 번에 통과하는 게 짧은뜨기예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개를 해줬는데요. 요 사슬 기다란 걸 기준으로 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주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사슬과 요 끝에 있는 마지막 사슬에는 총 하나, 둘, 세 개, 이쪽도 하나, 둘, 세 개의 사슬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양쪽 끝에 세 개씩의 사슬을 해주게 되면 한 바퀴를 쭉 둘렀을 때 짧은뜨기로 요 끝에가 이렇게 타원처럼 둥글게 마무리가 돼요. 근데 나중에 요 첫 번째 코를 확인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짜투리 실을 하나 준비를 해서 여기 방금 만들었던 요 첫 번째 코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꿰서 첫 번째 코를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큰 V, 그 다음 두 번째 코에 오른쪽에 있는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쭉 합니다. 한 코에 하나씩. 두 번째 코, 그 다음 세 번째 V에도 오른쪽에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가다가 마지막 코에 제가 세 개를 한다 그랬는데 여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뵐게요. 제 마지막 코 전에 있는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했어요. 근데 한 코에 세 개의 짧은뜨기를 바로 하다 보면은 구멍이 조금 늘어날 수가 있어서 여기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부위 있죠. 이 오른쪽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바로 요 왼쪽 부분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하도록 할게요. 뒤집어진 부위에 오른쪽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그럼 지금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한 상태가 됐죠. 이때 짧은뜨기의 개수는 저희가 깍두기 기둥코를 하나 세웠잖아요. 그 전에 사슬을 뜬 개수와 동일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첫 번째 코 표시한 곳에서부터 숫자를 세면 총 18개의 짧은뜨기가 나옵니다. 코수 한번 세봤고요. 여기 세로로 길게 있는 줄 왼쪽에 있는 지금 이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두 개를 할게요. 다음에 요 고리를 조금 잡아당겨 주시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 거꾸로 된 부위 있죠? 그 뿌리 부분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가다가 여기 초코 표시해 준 부분, 지금 이 부분 뿌리 부분 여기에서 또 두 코를 더 늘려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이 뿌리 부분에 바늘 넣고 꼬리실은 왼손으로 잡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쭉 가시다가 지금 여기서 뵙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 뿌리 부분에 짧은뜨기 두 개를 더 합니다. 그러면 바닥 1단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아까 짜투리 실로 표시해줬던 이 첫 번째 코 있죠? 바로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실을 끌어와서 한번 통과, 그리고 뒤에 있는 고리를 한 번 더 통과를 해주세요. 지금 빼뜨기로 1단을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세워준 다음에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둘러주면서 바닥 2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두를 때 제일 첫 코와 마지막 코에 저희가 이렇게 3개씩의 짧은뜨기로 코를 늘려줬잖아요. 이 코 늘린 총 6개의 코에는 2개씩의 짧은뜨기를 할 거고요. 그 사이에 있는 지금 이 부분은 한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로 쭉 갈 겁니다. 근데 이 앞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구멍에서부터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코가 여긴지 여긴지 초보분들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방금 저희가 사슬 하나 떴죠. 그 사슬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코와 왼쪽 코가 두 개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요거 두 개 같은 거니까 저는 이쪽으로 셀게요. 셋 하면 한 코에 세 개의 코가 완성이 된 겁니다. 지금 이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런데 요 꼬리실을 빼서 여기 아래 두고 첫 코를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넣고 짧은뜨기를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가다가 제 마지막 코에서 빠져나온 첫 번째 짧은뜨기 여기서 두 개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쯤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맞은편 코 거의 마지막까지 왔는데요. 지금 요 가운데 라인이 있죠. 그 라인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보이는 제일 마지막 코 하나, 둘, 세 개의 코에 두 개씩의 짧은뜨기로 코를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은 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가시다가 요 짜투리 실로 표시한 첫 코 있죠. 그 맞은편에 있는 하나, 두 개의 코에 늘림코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갔다가 제일 첫 번째 코 있는 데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남아있는 하나, 두 개의 코에 늘림코, 짧은뜨기 두 개씩을 하겠습니다. 그럼 바닥 2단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옆면을 올리도록 할게요. 짜투리 실로 첫 코를 표시한 곳에 바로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뒤에 실을 걸어와서 통과, 한 번 더 통과를 하시고 여기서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는 사슬 3개를 뜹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요 짜투리 실은 필요가 없어서 빼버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요 사슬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코와 왼쪽 코는 같은 겁니다. 사슬 3개를 뜨신 다음에 요거와 요거는 같은 거라고 치고 그 다음 코 건너뛰고요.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한길긴뜨기는 방금처럼 바늘에 실 하나 걸고 코에 바늘을 넣은 다음에 뒤에 실을 걸어 앞으로 끌어옵니다. 그러면 지금 바늘의 고리가 하나, 둘, 세 개가 걸리게 됐죠. 이때 한 번 더 실 감아서 앞에 두 개 통과, 한 번 더 실 감아 뒤에 두 개를 통과를 하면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 코는 건너뛰고요. 두 번째 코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실 감아서 넣고 뒤에 실 끌어와서 한 번 더 실 감아 두 개 통과, 두 개 통과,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이제 감이 오시죠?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를 한 바퀴 쭉 둘러주시면 바닥이 아니라 옆면에 1단이 완성이 됩니다. 뒤에 이렇게 생긴 구멍, 네트가 보이시죠? 쭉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 옆면 2단 가도록 할게요. 자, 한 바퀴를 쭉 둘러서 마지막 한길긴뜨기 하나를 하고 사슬을 하나 했습니다. 바닥을 딱 보시면 이렇게 V가 계속 되는, V가 보이는 면 있죠? 이 면이 바깥으로 오게 해야 할 거예요. 딱 뒤집어 봤을 때 이렇게 지읒자가 있는 부분을 안으로 하고 바닥을 한번 접어주시면 이렇게 가방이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옆면 2단을 가도록 할 건데요. 마지막 한길긴뜨기하고 사슬 하나 한 상태에서 저희가 옆면 1단 시작할 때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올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 두 번째 사슬 V의 왼쪽으로 바늘을 넣도록 할게요. 넣고 빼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사슬을 3개 뜨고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한 코 위에 보면 이렇게 늘어지는 부분 있죠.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1단에서 계속 그랬던 것처럼 사슬 하나 하고 이제 또 그 다음 한길긴뜨기 늘어지는 부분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하면 이제 옆면은 거의 <laughs> 다 뜨신 겁니다. 2단에서부터는 전단에 한길긴뜨기 한 코 위에 있는 요 늘어진 부분 있죠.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고 가운데 사슬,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을 한 바퀴 쭉 반복하고 그 단에 처음 시작할 때 했던 요 사슬 3개 있죠. 하나, 둘, 셋. 그 중에 두 번째 사슬 부위에 왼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새로운 단 시작할 때는 다시 사슬을 3개 올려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쭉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사슬 3개 올린 다음에는 바로 그 다음 한길긴뜨기 위에 있는 부분에 한길긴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네트백이다 보니까 그렇게 빡빡하게 뜨시지 말고요. 한길긴뜨기를 좀 약간 설렁설렁 이렇게 줄도 살짝 늘려가면서 여유 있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을 한 단 한 단 올릴 때마다 요 윗단이 안으로 쪼그라들지 않게 이렇게 한번 접어가면서 옆면이 이렇게 일자로 쭉 올라가는지 확인을 중간중간 한번 해보세요. 저도 2단 올리고 이제 3단 올라가면서 이 옆면이 쭉 같이 일자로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바퀴 쭉 돌려주시고 같이 3단 한번 가봐요. 옆면 2단에 마지막 한길긴뜨기와 사슬 하나를 하고 이렇게 접어서 옆면이 일자로 쭉 올라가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게 잘 올라가고 있는 것 같죠? 다시 가방 옆면을 들어서 첫 번째, 두 번째 V 왼쪽으로 바늘 넣고 빼뜨기, 그리고 사슬 3개를 올려서 옆면에 3단 첫 번째 한길긴뜨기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계속 반복입니다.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쭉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 옆면을 하나, 둘부터 시작을 해서 총 7단까지 올릴 거예요. 원하시는 높이만큼 떠주신 다음에 이제 어깨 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단까지 떴는데요. 여기서 가로, 세로 길이 한번 재볼게요. 가로는 한 32cm 나오고 23cm 정도 나옵니다.
7단의 마지막 한길긴뜨기와 사슬을 하나 해주신 다음에 7단 처음에 떴던 하나, 둘, 세 개 사슬 중에 두 번째 사슬 왼쪽으로 바늘 넣고 빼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사슬을 하나 하면 손잡이 만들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이 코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사슬을 쭉 타고 내려왔을 때 밑에 보이는 이 늘어지는 구멍이 아니라 그 왼쪽 위를 보시면 하나, 둘, 세 가닥이 있잖아요. 두 번째, 세 번째 가닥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에 늘어지는 부분에 짧은뜨기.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세 개를 했고요. 네 개를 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사슬을 쭉 떠서 어깨 끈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40코 정도를 만들었을 때 제 어깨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사슬을 원하는 어깨끈 길이가 될 때까지 해주세요. 사슬 40개를 만들었고요. 사슬 뜨기 전에 만들었던 제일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그 다음 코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건너뛰고 10번째 코에 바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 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방금 만들었던 짧은뜨기를 첫 번째 코 삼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리고 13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사이에 있는 사슬 같은 경우는 살짝 잡고 이렇게 틀어서 하나, 두 가닥, 그리고 세 번째 가닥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이 맞은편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13번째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하고 맞은편에서 만들었던 어깨끈 사슬 개수 있죠? 그거랑 동일하게 사슬을 또 떠주세요. 저는 40개 사슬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40개 뜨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슬 전에 만들었던 제일 마지막 짧은뜨기 다음 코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건너뛰고 10번째 코에 바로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신 다음에 저희가 지금 만드는 어깨끈을 제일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여기서 빼뜨기를 하고 사슬을 하나를 했잖아요. 그 바로 전에 있는 코 여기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주세요. 그러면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쭉 두르게 됐는데요. 아직 단 닫지 마시고 뒤에 한 10cm, 15cm 정도 실을 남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바늘을 쭉 당겨서 실을 아예 바깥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슬 하나를 하고 그 다음 짧은뜨기를 했는데 첫 번째 짧은뜨기 위에 있는 요 누워있는 부위 있죠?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서 요 꼬리실을 바늘에 넣고 뒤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요 실이 빠져나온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밑에 있는 일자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실 한 가닥, 총 두 가닥을 바늘로 통과를 해주신 다음에 요 꼬리실을 왼쪽으로 보내서 그대로 끌고 아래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요 윗부분을 살짝 실을 당겨서 모양을 만져주시면 이렇게 누워있는 부위가 쭉 연결되는 깔끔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남은 거는 요 실을 이제 요 사이사이로 숨겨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자, 실 정리까지 마친 코튼코드 네트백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아까 영상 초반에서 보여드렸던 코튼코드 한 묶음으로 이렇게 옆면 7단까지 되는 네트백을 떴을 때 요만큼의 실이 남았어요. 코튼코드가 실이 굉장히 튼튼해 보여가지고 이게 무겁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코튼코드 한 묶음이 한 400g 정도 되는데 요 정도 남았으니까 가방 자체가 그렇게 일반 패브릭 얀이랑 무게가 그렇게 다르지가 않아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튼튼하고요. 처음 이 가방의 바닥을 만들 때 사슬의 개수를 짝수로 조절을 하시고 옆면을 늘리는 것도 조절을 하시면은 다양한 크기의 네트백이 완성이 되겠죠? 여러분만의 네트백을 예쁘게 만들어서 봄, 여름에 잘 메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